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뉴 스프린터 런칭 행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다임러 트럭 코리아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조규상입니다. 심한 미세먼지가 물러가고 어, 이렇게 추운 한파가 몰려온 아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중한 발걸음을 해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먼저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어, 오늘 삼 세대 프리미엄 대형 밴 신형 스프린터 공개를 통해서 국내 프리미엄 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어, 메르세데스벤츠는 다임러 에이지사의 가장 성공적이고 잘 알려진 브랜드입니다. 수용뿐만 아니라 트럭과 밴, 그리고 버스, 특수 차량까지 제작해서 Premium Vehicles in all sizes, 즉 모든 사이즈의 프리미엄 차량을 전 세계에 제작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제가 대표를 맡고 있는 다임러 트럭 코리아가 대형 밴, 그리고 대형 중형 트럭, 그리고 유 판매와 에이에스를 담당하여 메르세데스 벤츠로 대표되는 있습니다. 저희 메르세데스벤츠의 메르세데스 벤츠 밴의 다양한 모델 중에서 저희가 국내에 수입 판매하고 있는 스프린터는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다양한 모습으로 어, 변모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 세대 모델을 시작으로 해서 지난 이십여 년 동안 백삼십구 대 판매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도까지 약 삼백육십만 대가 넘게 판매된 글로벌 베스트셀러 모델입니다.
초기 스프린터의 출시는 유럽 대형 밴 시장 개척에 있어서 주요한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는 그 개척자 정신으로 꾸준히 차량을 개발 그리고 판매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스프린터는 그 수년간 많은 완성차 업체가 대형 밴을 제작할 때 벤츠맥, 벤치마크로서 이용한 밴의 기준이자 또 교과서로 자리매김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우위가 차량의 뛰어난 품질과 더해져서 소비자에게는 스프린터가 impressive business card, 즉 인상적인 명함이자 또 사업의 얼굴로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독일 본사의 완성된 차량을 어, 들여와서 그대로 판매하는 대신에 bodybuilder sales라고 하는 판매 방식을 택해서 국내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형태의 스프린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bodybuilder sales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요. 먼저 기본 차량은 저희 다임러 트럭 코리아가 수입하고 미완성 차량으로 바디빌더에게 판매를 합니다. 바디빌더는 국내 수요에, 국내 고객의 수요와 트렌드에 맞춰서 차량의 conversion을 진행하고요. 또 이렇게 제작 완성된 차량이 최종 고객에게 판매되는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는 전량 이러한 bodybuilder sales 형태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globally 전 세계 기준으로 보면 오십 퍼센트가 넘는 판매 물량들이 이러한 bodybuilder sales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밴의 본 고장인 어, 유럽 시장을 놓고 봤을 때 스프린터는 승객용 차량뿐만이 아니라 앰뷸런스, 사다리차, 경찰차, 푸드트럭, 장애인 차량, 레카, 트랙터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특수 목적 차량으로 활용될 수 있고 또 이외에도 가능한 conversion의 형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희 다임러 트럭 코리아는 현재 국내에 스프린터 투어러 삼일구 씨디아이 그리고 오일구 씨디아이라는 두 가지 모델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바디빌더를 통해서 미니버스, 그리고 리무진, 셔틀, 그리고 캠핑카 등의 형태로 현재는 conversion되어서 국내 고객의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일즈 형태는 어, 바디빌더와 최종 고객 모두에게 장점으로 다가갈 수 있는데요. 바디빌더는 경쟁력 있는 가격에 차량을 안정적으로 구입할 수 있고 special order를 통해서 conversion에 최적화된 차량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메르세데스 벤츠 규정에 따른 차량 보증이 적용이 돼서 타사의 차량에 비해서 어, 큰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고 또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가 밀착해서 conversion에 대한 가이드와 기술 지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은 메르세데스 벤츠가 보증하는 뛰어난 품질의 기본 차량에 또 본인이 필요로 하는 컨버전 사양을 장착할 수 있게 돼서 이 품질과 어떤 용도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메르세데스 벤츠의 공식 서비스 센터와 bodybuilder를 통한 에이에스가 가능하죠. 컨버전 형태가 다양한 만큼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 밴은 품질 보증과 더불어서 이 bodybuilder와의 동반 성장에도 굉장히 많은 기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저희가 운영적인, 운영 중인 메르세데스-벤츠 밴 파트너 프로그램은 컨버전의 품질, 그리고 세일즈, 애프터 세일즈 이 세 가지 영역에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이 엄격한 요건을 충족한 bodybuilder에 부여하는 인증 자격입니다. 밴 파트너를 인증을, 밴 파트너로서 인증을 득한 bodybuilder는 저희 메르세데스-벤츠 밴 파트너 자격으로서 자사의 마케팅 그리고 글로벌 세일즈를 진행할 수가 있고 큰 브랜드 효과와 더불어서 시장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일즈 구조 속에서 에이에스 또한 기본 차량과 어, 컨버전 부분으로 나눠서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다임러 트럭 코리아가 공급하는 이 차량, 기본 차량에 대한 보증과 수리는 현재 열여덟 개 메르세데스-벤츠 상용차 및 밴 전용 서비스 센터에서 이루어질 수 있고요. 바, bodybuilder의 이 컨버전 부분에 대한 보증과 수리는 해당 bodybuilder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차량 보증의 경우에 저희는 저희가 bodybuilder에게 판매하는 시점이 아니라 컨버전이 다 완성이 되고 최종 고객에게 넘어가서 이 최종 고객이 차량을 등록을 하는 이 차량 등록을 기준으로 이 년 이십만 킬로를 적용을 하고 있고요. 최종 고객이 혹시 겪을지 모를 이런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노력을 다했습니다. 어, 아울러 또 부품 보증도 이 년 동안 제공이 되고요. 또한 동기간 내에 운행이 불가한 차량은 저희 공식 메르세데스-벤츠 서비스센터를 통해서 긴급 출동 내지는 견인 서비스 혜택 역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증가 추세에 있는 이 스프린터의 판매 추이를 고려해서 이천십칠 년에 이어서 이천십구 년도에도 밴 전용 공식 서비스센터 한 개소를 추가로 더 오픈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엔진오일 교환이라든가 정기점검 등의 유지보수 항목들을 포함한 서비스 패키지 상품을 추가로 선보일 계획을 갖고 있고요. 이 모든 투자들은 결국 우리 한국 고객을 위해서 보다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밑거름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프리미엄 밴의 새로운 기준이 될 메르세데스-벤츠 뉴 스프린터를 소개합니다.
저희 메르세데스-벤츠 밴은 앞으로도 다양한 형태의 프리미엄 밴으로서 국내 고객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변화시키고 또 국내의 다양한 수용과 사용 니즈를 어, 충족하는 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프리미엄 밴의 기준이라는 모토를 계속 이어나가서 밴 segment에서도 보다 더 나은 제품과 또 서비스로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가치를 전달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에 대한 주요 특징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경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프리미엄 밴의 기준 국내 파, 어, 국내 스프린터 판매를 담당하고 있는 권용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삼 세대 뉴 스프린터는 백 퍼센트 for you라는 슬로건과 함께 고객 중, 고객 중심의 프리미엄 가치 실현에 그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에서는 매력적인 제품 컨셉, 이상적인 안전사양, 지속 가능한 비용 효율, 그리고 최적의 바디빌더 솔루션, 이 네 가지 주제로 뉴 스프린터의 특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뉴 스프린터는 매력적인 제품 컨셉을 통해 프리미엄 밴, 밴의 기준이라는 독보적인 시장 우위를 점합니다. 지난 이 세대, 이 세대와 비교, 감각적 순숨이라는 메르세데스-벤츠 디자인 철학에 맞추어 첨단, 첨단 디자인 컨셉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표현하였습니다. 뉴 스프린, 뉴 스프린터 외부 디자인의 하이라이트는 메르세데스-벤츠 스타가 강렬하게 자리 잡은 전면과 다양한 표면이 매끄럽게 이어져 완벽한 균형미를 이루는 측면에 있습니다. 이러한 뉴 스프린터의 디자인은 단지 균형, 조화라는 시각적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현, 현대 디자인의 화두인 공기역학적 설계로 경제성, 경제성 또한 추구합니다. 첫인상을 결정짓는 차량의 전면은 크롬으로 도금된 라지에터 그릴과 바디 컬러 범퍼를 통해 매혹적이고 세련된 디테일을 표현합니다. 승용 차량이나 볼 수 있었던 고성능 엘이디 헤드램프는 프리미엄 대형밴의 강렬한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더욱 균일한 배광이 가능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최적의 가시성과 보다 길어진 제품 수명으로 안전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실현하였습니다.
또한 엘이디 combination tail lamp는 전후 디자인의 조화를 통해 뉴 스프린터의 매력적인 자태를 완성하게 합니다. 뉴 스프린터의 변화의 핵심, 인테리어입니다. 뉴 스프린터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의 진화입니다. 터치 컨트롤 버튼이 포함된 다기능 steering wheel은 운전의 방해 없이 멀티미디어 시스템 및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좌측 터치 컨트롤 버튼을 이용 차량의, 차량의 상태를 오 점 오 인치 컬러 instrument cluster를 통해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멀티, 멀티미디어 솔루션인 엠비유엑스는 메르세데스-벤츠 고품격 driving experience에 대한 고객 기대를 만족시킬 것입니다. 십 점 이오 인치 터치스크린, steering wheel에 자리 잡은 터치 컨트롤 버튼, 그리고 voice control을 통해 뉴 스프린터의 멀티미디어 시스템은 제어됩니다. 이렇게 콕핏 전체의 직관적인 컨트롤 컨셉을 적용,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이 엠비유엑스는 올해 하반기에 판매 모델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캐빈의 인테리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이 위치한 콕핏은 다양한 수납 공간을 통해 쾌적한 driving 환경을 조성, 조성함으로써 시대를 앞선 고품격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실현하였습니다. 승합용 밴의 특성상 제이의 사무실 또는 업무 공간으로 사용되는 점을 감안하여 넉넉하고 편리한 수납 공간을 conversion 용도에 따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폐형 상부 수납 공간은 운전자의 귀중품을 보관함에 있어 외부 시선을 차단, 도난에 의한 차량 파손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뉴스프린터는 안락함, 인체공학, 그리고 기능성 측면에서 밴 segment를 재정립합니다. 지금껏 승용 차량에서나 볼 수 있었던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keyless start, 다용도 휴대전화 거치대, 전동 조절식 시트, 휴대전화 무선 충전장치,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시스템 등의 디지털 요소들은 기존 대형 밴의 새로운 지표를 제시합니다. 이렇게 뉴스프린터의 디, 뉴스프린터의 매력적인 제품 컨셉은 디자인을 통한 매력적인 가치의, 어, 어, 프리미엄 가치의 실현과 디지털 편의장치의 조화로 구현되는 완벽한 driving 경험에 있습니다. 뉴스프린터에는 이상적인 안전사양이 적용됩니다. 운전자가 의도하지 않은 차선 이탈이 감지되는 경우 차량을, 차량 제어를 통해 차선 유지가 가능하게 도움을 주는 능동형 차선 이상 이탈 방지 어시스트, 전방 주행 차량이나 보행자의 충돌이 감지될 경우 차량을 자동으로 멈추게 하는 active brake assist, 측면, 측풍에 의한 차량 밀림 현상을 방지해주는 측풍 어시스트, 사각지역 위험을 알려주는 사각지대 어시스트, 그리고 최신의 능동형 Distronic 차간거리, 조, 차간거리 조절 어시스트까지 메르세데스-벤츠 승용차 또는 대형 트럭에서, 트럭에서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왔던 안전사양들이 이번 삼 세대 스프린터에서 확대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안전사양들은 예기치 못한 사고로부터 운전자와 승객들의, 승객을 보호할 수 있도록 사고 예방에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rear view display 룸미러, 엘이디 헤드램프 및 wet wiper 등은 철저한 시야 확보를 통해 더욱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저 와이퍼 뭐야?
메르세데스-벤츠 엔진은 힘과 효율로 대표됩니다. 뉴 스프린터에는 백구십 마력 오엠 육사이 브이식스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강력한 파워는 물론 부드러운 주행, 최고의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지속적이고 정밀하게 오일 품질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어시스트 플러스를 통해 오일 교체 주기 및 엔진 수명을, 음, 엔진 수명 연장에 도움을 주어 차량 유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합니다. 오엠 육사이, 오엠 육사이 브이식스 엔진과 함께 적용되는 세븐 지 트로닉 플러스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기어 변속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steering wheel에 위치한 드라이빙, 드라이, drive select 레버를 사용하여 손쉽게 수동, 자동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긴 사용기간과 낮은 유, 유지 비용은 세븐 지 트로닉 플러스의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국내, 현재 국내 소개된 투어러 외 패널밴, 섀시, double cab 섀시를 포함하여 총 네 가지 형태의 뉴 스프린터는 높이, 길이, 중량, 엔진, 미션, 구동, 구동 방식 등으로 더욱 세분화됩니다. 소비자에게는 단순히 데칼을 변경하는 것을 통해 나만의 스프린터라는 디자인 캔버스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저희 메르세데스-벤츠 밴은 투어러 이외에 더욱 다양한 차종을 선보이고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모습으로 제공되면서도 전 세계 오십 퍼센트 이상이 bodybuilder sales, 즉 conversion 판매로 이루어지는 것, 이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스프린터가 conversion에 최적화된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레이아웃과 함께 이 최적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요소가 전기장치입니다. 최대 이백오십 암페어까지 선택 가능한 alternator는 추가되는 conversion 전기장치가 필요로 하는 퍼포먼스에 대응할 수 있고, 메인 배터리 이외에 추가로 장착되는 conversion용 보조 배터리는 별다른 무리 없이 conversion용 전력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뉴 스프린터와 conversion 전기 시스템 사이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피에스엠 control unit은 편리한 conversion 전기장치 구성을 가능하게 합니다. 열 개의 개별 입력 포, 입력 포트와 스무 개의 개별 출력 포트 사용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차량 및 conversion 전기장치의 정보를 주고받으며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게 합니다. 여기까지 매력적인 제품 컨셉, 이상적인 안전사양, 지속 가능한 비용 효율, 그리고 최적의 bodybuilder 솔루션을 갖춘 프리미엄 밴의 기준 뉴 스프린터 제품 소개였습니다. 백 퍼센트 for you. 메르세데스-벤츠 밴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백 퍼센트 만족을 드리는 최고의 파트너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photo session을 시작하겠습니다. 차량과 대표이사 사진 촬영 후 차량과 모델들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hoto session 중에 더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개별적으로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들께서는 photo session 후에 옆에 마련된 concept zone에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